안녕하십니까. 강병 작가입니다. 오늘은 시낭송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제 동영상을 본다고 해서 실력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해보셔야지만 실력이 향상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화면을 정지화면에 놓으시고 주어진 식구나 문구를 한번 낭송해 보십시오. 그냥 낭송하시는 경우는 누구나 잘 읽을 수 있습니다. 플러스 펜을 물고서 소리를 제대로 낼수 있는가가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실제로 여러분이 내시는 소리가 생각보다 덜 선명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 전달이 잘안 되고 신뢰를 주는 목소리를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강의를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프리젠터 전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 훈련이 제대로 되신 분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 실력을 갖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물론 10분, 20분 이렇게 읽는 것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처음에 1, 2분 정도 되는 식구로 시작해서 계속 양을 늘려 나가셔야 돼요. 최대 20분 정도의 분량을 물고 읽었을 때 틀리지 않고 부담 없이 잘할수 있을 때 A급 선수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트레이닝을 하지 않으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내가 유명 강사고 강의를 해서 생업으로 먹고 살고 있다. 그런데 내가 이걸 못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적어도 강사라면 이 정도 훈련을 가볍게 1, 2분짜리 식구 정도는 통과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체크를 해 보십시오. 먼저 본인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체크하는 의미에서 녹음기를 꺼내서 본인의 목소리로 플러스 펜을 물고 낭송을 해서 어느 정도의 선명도를 갖고 있는가, 내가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는가를 체크하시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호기심에서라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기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남들이 평가해 주는 거, 내가 생업에서 그간의 경력에서 쌓아 올린 실적 말고, 진짜 내 실력, 내 이름값 말고, 진짜 내 실력, 그게 어느 정도 되는지는 낭송을 한번 해보시면 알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좀 녹음해서 실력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짧은 구절을 준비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연설문 중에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라는 구절입니다. 이 원고를 선택한 이유는 특정 정치인을 얘기하고자 함이 아니라 이게 실제로 시가 아닌 연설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원고가 남아 있습니다. 이 남아 있는 원고를 대상으로 여러분이 비교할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읽어서 개성 있게 읽었구나, 라는 부분을 알 수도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스탠다드하게, 규칙과 원칙에 입각해서 낭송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 펜을 준비해 주십시오. 힘들어요. 힘듭니다. 저도 하기 싫어하는데 여러분은 오죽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훈련을 하시면 실력이 눈에 띄게 크게 향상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력을 균일하게 유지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5분, 10분 정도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꼭좀 연습하셔서 유명 강사라면 더 유명해지고 프리젠터 선수라면 더 유능한 프리젠터 선수가 될수 있도록 연습해 주십시오. 노무현 대통령 연설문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불의에 대해서는 분노할 줄 알고 저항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탐구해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방도를 찾고 뜻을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사람을 모으고 설득하고 조직하고 권력과 싸우고 권력을 잡고 그리고 정책을 실행하고 이렇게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 문구는 물구서 정말 또박또박 큰 부담감이나 어려움 없이 읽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강의나 생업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자신의 프레젠테이션 능력보다는 수업의 내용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용보다 어떻게 전달하느냐 누가 전달하느냐가 더 강한 이펙트를 갖게 되는 겁니다 장안의 유명한 일타강사들이 뭐 다른 거 가르치는 거 아닙니다 똑같은 내용 가르치지만 본인만의 스타일로, 본인만의 방식으로 더잘 전달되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플러스 펜 훈련은 그런 강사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훈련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꼭 마스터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강세 훈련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어의 첫 음절에 액센트를 찍는 겁니다. 모든 단어의 첫 음절에 액센트를 찍는 겁니다. 왜이 훈련을 하느냐? 액센트를 찍으라 그러면 훈련이 안돼 있는 사람은 무조건 거의 대부분 다단어의 뒤에 찍습니다. 자신을 이렇게 찍는다는 거예요. 차신을, 차신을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자신을 이렇게 찍는다는 겁니다. 대부분 연습이 안돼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찍기 때문에 엉망진창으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앞으로 땡겨서, 앞으로 땡겨서 첫 음절에 찍는 훈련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방법이에요. 힘이 드는 방법으로 낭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힘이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풀의에퇴에서는 분노할 줄 알고 저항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위치를 탐구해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방도를 찾고 뜻을 세우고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사람을 모으고 설득하고 조직하고 권력과 싸우고 권력을 잡고 그리고 정책을. 실행하고 이렇게 정치를 하는 글씨입니다. 자꾸 하셔서 액센트를 찍는데 주저함이 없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더 연습하시면 단어에 자기가 원하는 음절에 액센트를 찍을 수 있도록 또좀더 디테일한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앞에 찍으면 강조도 되고 의미 전달도 됩니다. 그래서 앞에 찍는 부분을 연습합니다. 이렇게 모든 단어에다 액센트를 찍으실 수 있으면, 그 다음에는 액센트를 빼는 거는 너무나도 쉬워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단어, 원하는 음절에 액센트를 줄수 있도록 연습하는 과정입니다. 단어의 뒤에는, 단어의 뒷 음절에는 절대로 액센트를 찍으시면 안 됩니다. 액센트지, 액센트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어서 잘못해서 자신의 발음과 강세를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스탠다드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불의에 대해서는 분노할 줄 알고 저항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탐구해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강도를 찾고, 뜻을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사람을 모으고, 설득하고, 조직하고, 권력과 싸우고, 권력을 잡고, 그리고 정책을 실행하고, 이렇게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톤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정확한 발음으로 스탠다드하게 표준형으로 읽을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낭송하기 좋게, 연설하기 좋게 쓰여진 연설문입니다. 시를 읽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라는 거, 난이도가 매우 쉽다는 것을 쉽게 알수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낭송이 있습니다. 그 노무현 대통령의 낭송보다 더잘 읽을 수 있는가? 이걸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도드라지는 것은 캐릭터죠. 어떤 방식으로, 어떤 캐릭터로 설정해서 읽을 것인가? 라는 부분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레벨이 올라가는 부분인데, 스타일을 만드시는 것은 여러분이 많이 해보시면서 본인의 개성과 주어진 여건에 맞게 조절하셔야 돼요. 사투리를 섞어서 했지만 친근하고 강건한 느낌을 주었다는 거. 노무현 대통령의 캐릭터죠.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캐릭터로 이 원고를 낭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무현 대통령보다 더잘 읽는다. 당연한 겁니다. 연습을 했는데 트레이닝을 받았는데 노무현 대통령보다는 잘 읽으셔야죠. 그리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완성되시면 특급 강사, 일타 강사로 거듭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패턴을 섞어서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제일 좋은 게 강하게 읽는 거, 약하게 읽는 거, 빠르게 읽는 거, 느리게 읽는 거. 이런 순이 되겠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불의에 대해서는 분노할 줄 알고 정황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탐구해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방도를 찾고, 뜻을 세우고, 일을 실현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사람을 모으고, 설득하고, 조직하고, 권력과 싸우고, 권력을 잡고, 그리고 정책을 실행하고, 이렇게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빠르게 읽으면 이렇게 읽으시게 됩니다. 이거를 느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쉰표를 줘서 느리게 읽는 게 아닙니다. 단어를 느리게 있는 거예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불의에 대해서는 분노할 줄 알고 저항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탐구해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방도를 찾고, 뜻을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사람을 모으고 설득하고 조직하고 권력과 싸우고 권력을 잡고 그리고 정책을 실행하고 이렇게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음을 늘리시면 안 됩니다. 고다 이런 식으로. 세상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끄듬이 늘어나서 올라가거나 늘어나는 경우는 없어야 합니다 단어의 끄듬은 다치듯이 짧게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야 되는 거예요 느리게 읽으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세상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읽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지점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결국은 꼼꼼하게 녹음해서 모니터하지 않으시면 아차하는 순간 잘못 연습해서 나쁜 습관이 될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십시오. 꼭 한번 녹음해서 한 번이라도 실력을 체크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강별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